자, 안 다치게 할게, 안 다치게.
베이스를 이용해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자, 발 뻗지 말고, 발 뻗지 말고.
현재 위치한 공간의 건물 외부는 용산역 기차선로이므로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한 외부에서는 사용을 금지합니다.
어이, 나이스. 까비.
낙하로 인한 사고 발생 시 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으니 이용에 사고 없으시길 바랍니다. 경기장 사용 중 발생된 쓰레기는 반드시 치워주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 이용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어이, 까비. 아이고, 아프겠다.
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들의 민원이 발생하고 있으니
까비, 까비. 5번님 엉덩이 괜찮으세요?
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 다치게 할게, 안 다치게.
서로에 대한 배려와 에티켓을 지키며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이, 나이스. 어이, 나이스. 까비, 까비. 어이, 나이스. 5번님 나이스 골. 자, 발 조심, 발 조심. Good. 안 다치게. 까비. 자, 퍼플입니다, 퍼플. 아, 나이스. 코너입니다, 코너. 아, 나이스. 3번님 나이스 골. 3번님 나이스 골.
자, 퍼플 화이팅, 퍼플 화이팅. 까비. 끝까지. 발 조심, 발 조심. Nice. 2번님 nice 골. 자, 퍼플 키퍼 5번 들어갈게요. 퍼플 5번. 자, 화이팅. 예, 여보세요? 네, 혹시 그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예, 퍼즐입니다. 아, 혹시 오셨나요? 네, 차동형님이랑 같이 오시는 거죠? 네, 어디쯤이시죠? 예, 예. 아, 해주차장이요? 몇 층이시죠? 4층이요? 아하, 그러면 지금 다 닫았 거라서 차 타고 오셨으면요, 5.5층 올라오셔서 네, 그 끝에 가면은 비상계단 있습니다. 그거 타고 올라오시면은 저기 그 구장 몇 개 보일 텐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봐 가지고 저 6, 7구장 어디로 가는지 물어보면 아마 알려주실 거예요. 네, 그거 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빨리 와주세요. 네. 아, 까비. 나이스, 까비. 6번 바꾸고 3번. 아, 까비, 까비. 자, 퍼플 화이팅, 퍼플 화이팅. 자, 신발끈은 밖에서 묶을게요. Nice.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이, good. 어이, nice. 어이, nice keep.
까비, 까비. 까비, 퍼플입니다. 퍼플. 아이, 나이스. 예, 여보세요? 네. 8층, 8층이요? 네네. 어디 8층? 네. 8층이요? 주차장 8층 말씀하시는 건가요? 주차장 8층이 없을 텐데. 네네네. 예예. 혹시 내부로 오셨나요? 거기 미용실 입구 거기로 오셨나요? 그런데 어디로 오신지 감이 안 잡혀서. 그러니까 제가 위치를 알면은 말씀드리는데 제가 여기 다 길을 알아서. 65호기? 일단 8층이시라는 거죠? 그러면은 어디가 잠겨 있다는, 그러니까 이제 바깥에 그 운동장은 보이세요? 네네. 여기 다 아디다스긴 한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자, 안 다치게 할게요. 안 다치게. 자, 너무 거치게 안 할게요. 자, 죄송합니다. 자, 지금 잠깐 안내 중이어가지고 잠깐 소홀했는데 너무 거칠게 하는 분들이 있으신데 조금 자제할게요. 안 다치게 할게요. 안 다치게. 자, 플레이, 플레이. 네, 여보세요? 저분들인가? 혹시 그 골키퍼가 검은색 옷 입으셨나요? 어디 계신 거지? <laughs> 잠깐만요. 네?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퍼플 키퍼 5번, 6번 들어갈게요. 6번. 자, 3번님 나이스, 나이스. 아, good shot. 까비.
어이, nice. Good. Nice. 아, 까비, 까비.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어이, nice. Good. Good shot, good shot. 아, 까비. 까비, 까비. 어이, 발 조심, 발 조심. 아, 까비, 까비. Nice, nice. 오, nice keep. Nice keep. 자, 코너, 코너. 자, 막공 할게요, 막공. 오, nice. 자, 쿼터 종료하겠습니다. 쿼터 종료. 자, 퍼퍼 휴식하시고.